이게 지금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인가? 아니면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? 정신이 아득한 채로 신선들이 산다는 백옥경에 올라가 보니 옥황상제께서는 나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것 같은데 주변의 신하들인 신선들은 나를 탐탁지 않게 여기며 꺼리는 기색이 역력하더군. 에이, 됐다. 더 이상 미련 두지 말자. 어차피 안개와 달이 아름다운 이 자연 속에서 지내는 것이 내 분수이니 그리로 돌아가는 것이 맞다. 깜빡 선잠이 들었는데 또 꿈속에서 옥황상제가 계시는 십일호에 들어가게 되었지. 옥황상제께서는 나를 보며 부드럽게 웃어주시는데 그 옆에 있던 신하들은 도리어 나를 꾸짖고 있더군. 아, 답답하구나. 이렇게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내가 그토록 걱정하는 수많은 백성들의 고단한 삶에 대해 어느 틈에 여쭤볼 수 있단 말인가. 저 무너져 내린 하늘은 도대체 어떤 비상한 재주로 다시 기원했으며 낡고 허물어진 백옥루를 다시 고쳐 세울 때는 어떤 뛰어난 장인이 그 일을 해냈던가. 이렇게 나라를 바로잡을 방법에 대해 임금께 여쭤보고자 마음먹었건만 간신들의 방해 때문에 말 한마디 제대로 꺼내지 못하고 그냥 돌아오고 말았네.